나의 해방일지를 사 회까지 시청한 소감은 일단 놀라움이 크네요. 다른 드라마들에서 해보지 못했던 시도를 하고 있고 박해영 작가의 전작들인 또 오해영 나의 아저씨와도 많이 틀리다고 봅니다. 전작들과 비슷한 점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가장 큰 차이점을 말하는 게 의미가 있을 듯하네요. 첫째는 체력 충전인데 해방이라는 큰 것 한 방을 터뜨리기 위하여 나의 해방일지 사 회까지 아니 그 이상 더 시청자들의 시선을 모아 모아 가는 중입니다. 전작들에선 이렇게까지 모아 모아 가진 않았고 상황 상황에 시선을 밀당한 것 같네요. 둘째는 배우 섭외인데 일반적인 드라마들 및 전작들도 물론 박해영 작가 그녀만의 훌륭한 필력에 맞춘 가장 적당한 배우를 섭외하는 게 당연했죠. 나의 해방일지에선 시나리오를 써내려 가던 중 이 배우가 꼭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배우를 찜한 후 그 배우에 맞게 나머지 대본을 써내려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결론적으론 예전 작품들과 같은 과정을 거쳤을 수도 있겠지만 그랬다면 박해영 작가님이 무척 운이 좋은 것 같고요. 미리 찜을 안 했는데 작가의 의도에 맞게 분위기 조성과 대사 전달을 현재까지 찰떡같이 해냈으니 말입니다. 나의 해방일지 이민기 배우 개인적으로 최고 작품은 이번 생은 처음이라 인데 이 작품 전까지의 선입관은 선 굵은 배우였죠. 하지만 이 생처에서 생활 연기도 되는, 아니 훌륭히 소화하는 배우라는 걸 깨닫게 됐고 이번엔 생활연기 플러스 표정의 디테일도 연기가 가능한 배우임을 알게 됐습니다. 나의 해방일지 손석구 배우 이전 작품들에서 조금씩 인지도를 올리더니 이번엔 터뜨려 버리네요. 농담으로 대사가 너무 없기에 우울해서 우울한 연기가 절로 나올 것 같았지만 없는 대사에서도 그 와중에 분위기 킹이다, 섹시하다 등등 호평을 이끌어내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대사량이 많아질 때가 기대되네요. 나의 해방일지 김지원 배우 쌈 마이웨이에서의 애교퀸은 이제 깨끗이 잊으셨죠? 박해영 작가가 가장 심사숙고해서 결정했을 것 같은 배역인데 말없는 순종과 옅은 미소와 내재된 끼 및 한방 다혈질을 모두 표현해 낼 수 있는 배우가 필요했을 터 김지원 배우가 그 어려운 걸 대단한 것을 해냈지 말입니다. 나의 해방일지 이엘 배우 쓰다 보니 순서가 네 번째가 됐지만 첫 번째 언급해도 손색 없는 에이스네요. 외모 자체가 강한 인상인지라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고 싶은 배우로선 스트레스가 많았을 듯합니다. 본인이 피나는 노력 덕분이겠지만 이젠 스트레스 아주 조금만 받아도 될 듯하네요. 나의 해방일지에서 자기애가 강하고 본인만의 매력을 분출하는 방법을 깨닫지 못했고 표현이 촌스럽지만 극중 기정역 이엘의 매력을 알아보고 북돋아주는 남자를 만난다면 한 큐에 열 배 이뻐지고 매력 철철 넘치게 될 캐릭터인데 박해영 작가가 아마도 흐뭇하게 바라볼 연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연 배우 사인방이 이 정도의 연기를 해주는데 나의 해방일지 사회에서 손석구가 하늘 높이 날아올랐듯이 시청률도 결국엔 날아오르리라 생각되네요. 우리 모두 해방됩시다.